자, 십팔 번 지문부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리 한번 읽어봤는데 그냥 고등학교 일 학년 수준의 지문들이었던 것 같아. 그냥 복습만 잘하면 될 것 같고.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면 여기 resident라는 단어가 보여. 레지던트는 거주민이란 뜻입니다. 이거는 아파트 이름이겠지. Blue Sky Apartment의 거주민입니다. 최근에 recently 내가 관찰을 했어. 뭐를 관찰을 했냐? The kid zone is in need of repair. Repair이란 단어는 수리란 뜻일 거고, 그 다음에 in need of라는 말은 이건 좀 표현을 기억하자. 표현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 뭐뭐를 필요로 하는 이란 뜻이야. 뭐뭐를 필요로 하는. 그래서 kids zone이 kids zone이 수리를 필요로 하고 있다 라는 것을 내가 관찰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I want you to pay attention to the poor condition. 나는 원합니다. 당신이 관심을 가져주기를 원합니다. 그 안 좋은 상황에. 뭐에? 어, 운동장 equipment는 뭐 장비 정도의 뜻인데 그 kids zone에 있는 운동장 장비의 안 좋은 상황에 대해서 당신이 좀 관심을 가져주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딱 봐도 이제 글의 목적이 뭔지 되게 딱 보이는 글인 거지. 지금 kids zone에 있는 장치들이 뭔가 되게 노후해졌어. 빨리 고쳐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스윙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네란 뜻이야. 그래서 그네는 damage를 입었어. 뭐 고장났다라는 뜻일 것 같아. Painting is falling off. 페인트가 떨어져 나오고 있어. 자, 지금 주어 동사가 계속 나열이 되고 있다. 주어 동사인 덩어리가 병렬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 그네는 damage를 입었고 페인트는 떨어져 나오고 있고 Some of the bolts on the slide. 슬라이드는 미끄럼틀이란 뜻인데 미끄럼틀에 있는 어떤 볼트, 볼트 알지? 이렇게 쪼이는 거. 그 볼트들은 are missing. 사라져 버렸습니다. 해서 주어 동사 세트가 지금 세 가지가 이렇게 세 번 병렬되었다라고 보면 되겠네. 자, 다음 거 볼게. The facility, 시설이란 뜻이야. Facility. 어, 사람에 따라서는 이 facility라는 단어가 스펠링이 어렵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잘 봐봐. Facility. 자, facility는 그 시설은 have been in this terrible condition. 이러한 되게 안 좋은 상태에 놓여 있었어. 우리가 여기에 왔을 때부터. 사실 여기서 이 move라는 단어는 이사 오다 정도의 뜻일 거야. 단지 이제 움직이다라고만 해석하지 말고 이사를 가는 것도 move라고 얘기를 하거든. 우리가 이쪽으로 이사를 온 이후로부터 계속 이런 상태였어. 이렇게 해석을 할 건데, 자, 나는 개인적으로 이 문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내신 공부를 하는 우리들 입장에서. 자, 어디에 밑줄을 치냐면, 자, move에다가 밑줄을 쳐보고, 그 다음에 have been에다가 밑줄을 쳐보고, since에다가 우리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 했지? 자, 그리고 시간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 어, 자, 우리가 과거에 이사를 왔어. 과거에 이사를 왔어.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현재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럼 과거에 이사 오고 난 이후로 상태가 계속 안 좋았던 거지. 이렇게 가는 거지. 그래서 이사를 왔다라는 거는 이렇게 단순 과거로 쓰는 게 맞다라는 걸 기억을 하자. 왜 그런 거냐면 과거에 이사를 한 번 하고 끝낸 거잖아. 이사를 계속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단순 과거 시제를 쓰는 게 맞아. 반면에 그 놀이기구 시설들이 이런 안 좋은 상황에 놓여 있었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이사 왔을 때부터 봤는데 계속 안 좋은 상황에 놓여 있던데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완료 시제를 쓰는 게 맞는 거지. 자, 그래서 단순 과거 시제 쓰는 거고 완료 시제를 쓰는 거야. since라는 말까지 더불어서 그때부터라는 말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자, 그래서 이 문장 속에서는 have been이라는 부분, moved라는 부분에 대한 시제 표현 꼭 기억합시다. 단순 과거, 완료 시제. 알겠지? 꼭 기억하자. 자, they are dangerous to the children playing there. 그것들은 그곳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에게 위험합니다. 자, would you please have them repaired? 자, 이 문장도 중요해. 아까 이거 별표 한번 치자. 자, 이 문장도 별표 한번 칠 건데, 자, 십팔 번 치고 별표 치는 문장이 두 번이나 나왔지. 자, 보시면 어, 동사 have, them 목적어, repaired 목적격 보어. 자, 모양 자체가 오형식이란 말이야. 근데 오형식에서 have가 들어가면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얘를 사역동사라고 불러. 이거 알고 있지? 우리 어법 특강 할 때 사역동사, 오형식 동사는 반드시 공부를 한단 말이야. 근데 사역동사 have는 여기에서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고 피피를 쓸 수도 있는데 지금 피피가 써 있다는 거지. 왜? 그것들이, 그 놀이기구들이 고쳐지는 거니까, 수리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피피를 썼어. 자, 요 자리에서 피피를 썼다라는 걸 가지고 어법 문제 내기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만약에 출제자면 나 이거 될 것 같아. 알겠지? 틀리지 말자. 혹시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 안 되면 피드백 요청하시고 다음 거. I would appreciate your immediate attention. 나는 감사할 겁니다. 고마워할 겁니다. 당신의 즉각적인 관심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당신의 즉각적인 관심에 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자, 십팔 번 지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복습 잘 하고 이제 십구 번으로 갑니다. 자, on a two-week trip to the Rocky Mountain. Two-week trip이면 뭐 이 주짜리 여행 정도의 뜻일 거야. 자, 로키 마운틴으로 이제 이 주 동안 여행을 가는 걸 이제 시작을 했나 봐.
나는 봤어. Grizzly bear를 봤어. 그 native habitat에서. Habitat이 이제 서식지란 뜻인데 그 뭐랄까, 원래 서식지 정도의 뜻이라고 <laughs> 생각하면 될 것 같아. Grizzly bear를 봤다. 곰 종류겠지. 자, 처음에는 나는 즐거움을 느꼈다. As I watched the bear walk across the land. 내가 보았을 때, 그 곰이 걸어가는 것을 보았을 때, across the land면은 그냥 뭐 땅, 땅을 가로질러서 걸어가는 걸 내가 보면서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갈 거고, 어법적으로는 여기가 이제 지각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썼다. 그런데 동사 원형도 괜찮지만 이렇게 ing 형태도 괜찮다. 지각 동사니까 그렇지. 자, he stopped every every once in a while. 자, 여기다가 괄호 한번 쳐볼게. Every once in a while은 이따금씩, 가끔씩이란 뜻이야. 가끔씩. 그는 가끔씩 멈췄다. 뭐 하기 위해서? Turn his head about. 자신의 고개를 돌리기 위해서. 뭐 하면서? 깊게 숨을 쉬면서. 여긴 이제 분사구문이지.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평소 공부할 때 많이 봤던 stop to가 딱 눈에 들어오지. 멈추다, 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turning이라고 하는 ing를 붙이면 말이 아이고 ing를 붙이면 말이 굉장히 이상해지지. stop ing는 하던 것을 멈추다 하기 때문에 고개를 돌리던 것을 멈추다 이런 말이 이상하거든. 고개를 돌리기 위해서 멈췄다, 이게 맞는 거지. 그래서 to부정사를 썼다. 자, 어법 체크하시고 다음 거. He was following the scent of something. 그는 어, 따라가고 있는 거야. 무언가의 냄새를 따라가고 있는 거야. 그리고 천천히 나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 거대한 동물이 내 냄새를 맡고 있구나 라는 걸 내가 이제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I froze. 자, froze는 동사 원형이 freeze라는 뜻이야. 얼어붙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내가 얼어붙었다. 왜 얼어붙었겠어? 겁나는 거지. 이 곰이 지금 나를 죽이려고 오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자, this was no longer a wonderful experience. 이것이 이제 더 이상 멋진 경험이 아니야. <laughs> 거의 죽기 살기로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지. 자, it was now an issue of survival. 이건 이제 생존의 문제인 겁니다. 자, 그 곰이 가지고 있었던 motivation은, 곰이 가지고 있던 동기는 어, 먹을 고기를 찾는 것이었고, 그치, 이제 그게 나라는 거지. 그리고 I was clearly on his menu. 내가 그 곰의 메뉴에 있었어. 아, 진짜 끔찍하게 끝나는 글이지. 자, 그래서 글 분위기 자체가 중간에 변하지. 처음에는 곰을 보고 되게 감탄을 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중간에 아, 이러다 죽겠구나 <laughs> 겁나는 느낌으로 변한다. 자, 넘어가자. 이십 번.
자, 이제 이십 번, 이십일 번 여기를 이제 잘 봐야 될 텐데 첫 번째 문장부터 it for to. 자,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구문이 나왔습니다. 자, 해석을 해보면 자, 어렵다. 우리 중 누군가가 뭐 하는 것은 어렵냐면 계속적인 집중의 수준을 유지하는 것은 어렵다. Throughout our working day. 우리가 일하는 하루 내내. Throughout이라는 말이 뭐뭐 내내 이런 뜻이거든. 일하는 하루 내내, 하루 종일 어, 지속적인 집중력의 수준을 유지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자, 우리 모두는 어떤 신체 리듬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뭐에 의해 특징 지어지냐면 피크, 피크 이렇게 딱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최고 정점, 밸리는 이렇게 밑으로, 맨 밑으로 내려가는 거. 저점, 고점, 저점 이렇게 해볼까? 해석지에는 뭐라고 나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고점, 저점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피크와 밸리로 특징 지어지는 신체 리듬이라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에너지의 고점, 에너지의 저점이야. Alertness는 깨어있음이라는 명사야. 깨어있음. 자, 다시 한번 해볼게. 에너지와 깨어있음, 각성이라고 해도 괜찮겠다. 에너지와 각성의 고점과 저점으로 특징 지어지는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지. 사람마다 다 다르지. 어떤 사람들은 뭐 나는 아침에 에너지가 넘쳐 이런 사람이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아, 나는 되게 밤에 에너지가 넘쳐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 You will achieve more. 당신은 더 많이 성취할 겁니다. 그리고 당신은 뭔가 자신감을 느낄 겁니다. As a benefit. 이득으로서. 만약에 당신이 당신의 가장 어려운 일을 계획한다면 언제? 네가 가장 잘 그것들에 대처할 수 있을 때. 자, 문장을 내가 그냥 쓱 읽어버렸거든. 중간중간 이제 디테일들을 안 하면 조금 섭섭하지. 자, 다시 한번 볼게. 당신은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As a benefit. 이득으로서. 이득이지. 이득이지. 많은 걸 성취한다고 했잖아. 자신감도 느끼고. 자, 여기서는 형용사를 써야지. 형용사냐 부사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형용사. 필 뒤에 형용사. 이거 되게 유명하지. 자, 그리고 만약에 당신이 가장 어려운 일을 스케줄을 잡는다면 언제? 당신이 가장 잘 그것들에 대처할 수 있을 때라고 해석하는 요 부분에서 이 demanding이라는 단어는 어려운이라고 해석을 할 거야. 어려운, 뭐 부담스러운. demand가 요구하다라는 뜻인 거 알고 있어? 그래서 ing를 이렇게 붙여서 요구하는 거야. 요구하는. 어떤 일이 나한테 막 요구를 해. 그럼 어려운 일이지. 그래서 어려운이라고 해석하는 거고, 요 when은 이제 관계부사입니다. 관계부사고 cope with. 자, 필기 한번 해볼게. cope with.
대처하다라는 뜻이야. 근데 이제 고등학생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cope with, deal with 아니면은 address, 그 다음에 tackle, 여기까지는 다 알아야 돼. 얘네들이 다 다루다, 대처하다. 아셔야 됩니다. Cope with, deal with, address, tackle 여기까지. 자, if you haven't thought about energy peaks before, 만약에 당신이 에너지 피크, 고점, 됐지? 이 고점 <laughs> 가장 좋은 거. 당신이 만약에 에너지 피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면 뭐 해라. 여기 명령문이지. 뭐 해라. Take a few days. 며칠을 한번 좀 가져봐라. To observe yourself. 너 자신을 관찰하기 위해서 며칠을 한번 보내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지. 자, 여기 셀 수 있으니까 few를 썼구나. 그 다음에 관찰하는 주체가 너지. 너가 너를 관찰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셀프를 썼구나. 다 아는 내용일 거야. 자, try to note the times when you are at your best. 자, 여기서 이렇게 살짝 끊어볼게. Try to note the times면은 어, 그 시간대를 기록해봐라 이런 뜻일 것 같아. 어떤 시간대? 당신이 최상의 상태에 있는 시간대를 기록하기 위한 좀 기록을 해보세요. 이런 말이겠지. We are all different. 우리 모두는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고점은, 가장 좋은 지점은 come first thing in the morning. 아침에 가장 많, 가장 먼저 오는 것이고 어떤 다른 사람에게서는 it may take a while to warm up. 자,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해서 어, warm up 하는 데는, warming up, 우리 이런 얘기 가끔씩 하지. warming up 하는 데는 take a while, 얼마간의 시간이 걸릴 겁니다. 자, 이 표현도 기억해 두자. take a while은 얼마간의 시간이 걸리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됐지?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 어떤 사람에게서는 그 피크는 아침에 가장 먼저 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서는 warm up 하는 것은, 내 몸을 좀 워밍업 하는 것은 시간이 좀 걸릴지도 모릅니다. 해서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십 번까지 마무리가 되었거든. 이십일 번은 다음 영상에서 할게. 자, 일단은 여기서 커트.